대전시가 보문산 일대를 도심 관광명소로 조성하기 위한 밑그림을 발표했습니다. 찬반 논란이 일었던 보문산 내 이동수단 설치 문제는 보문산에서 뿌리공원까지 모노레일을 설치하는 쪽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이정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케이블카와 놀이공원이 있어 한때 대전의 대표 관광지로 사랑받았던 보문산. 하지만 시설 노후화와 원도심 쇠퇴 등이 맞물리면서 관광객의 발길이 끊긴 지 오래입니다. 대전시가 개발이냐 보존이냐 십 년 논란의 종지부를 찍고 보문산 일대를 새로운 도시여행의 명소로 탈바꿈시키기 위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보문산 꼭대기엔 과학도시에 걸맞게 천체 관측시설을 갖춘 전망대를 설치하고 산자락엔 캠프장과 생태학습장을 갖춘 가족공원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대전 오월드에도 현재 추진 중인 현대화 사업에 더해 대관람차 등 놀이기구를 확충할 계획입니다. 환경훼손 논란이 일었던 관광지 내 연결시설은 기존 케이블카를 포기하고 모노레일을 설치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보문산 전망대에서 보문산성을 거쳐 뿌리공원까지 삼 점 육 킬로미터에 이르는 국내 최장 규모의 모노레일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가능한 아, 모노레일이 시민들의 편리한 교통수단이 되었으면 아, 좋겠다는 판단을 갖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대전 보문산 일대에 이천억 원을 투입할 예정인데 예산의 상당 부분은 도안지구 등 신도심 개발 이익금으로 충당할 예정입니다. 다만 모노레일 설치 문제는 환경단체의 반대가 여전해 일단 타당성 용역을 통해 환경 문제와 경제성을 검토한 뒤 확정하겠다며 여지를 남겼습니다. KBS 뉴스 이정훈입니다.
네, 대전시의 보문산 개발 계획과 관련해서 취재기자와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정은 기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보문산, 대전 시민들이 보물산이라고 부를 정도로 사랑받는 관광지였잖아요. 저도 어린 시절에 어, 뭐 소풍도 가고 또 뭐 놀이동산도 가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동안 개발 계획이 참 무성했는데 제대로 진행된 적이 없었어요. 이번에는 실현될 수 있을까요?
네, 얼마 전에 고철로 처분될 뻔한 보문산 케이블카를 대전의 고물상인이 싸들였다는 뉴스가 나왔었는데요.
네네.
사십 년 가까이 보문산을 오갔던 케이블카가 중고품으로 떠돌다 폐기 처분했다는 소식에 대전에서 유년기를 보낸 많은 분들이 또 아찔하고 아련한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음.
이런 마음 때문일까요? 대전시장이 바뀔 때마다 빼놓지 않고 등장했던 게 바로 보문산 개발 계획입니다.
네.
예전에 참 좋았는데 하는 그런 짠한 마음에 개발 계획을 계속 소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 개발 계획이 나온 게 이천구 년, 그러니까 박성효 전 시장 때였는데 그 이후로 십 년 넘게 비슷한 내용의 개발 계획이 거듭됐고 그 가운데 일부는 실제 진행이 되기도 했습니다.
음.
하지만 대부분은 환경 문제나 경제성을 이유로 폐기됐습니다.
그랬죠.
이런 가운데 허태정 대전시장이 본인의 공약 사업이기도 한 보문산 개발 계획을 오늘 새로 발표한 건데요.
허 시장은 이번 개발 계획에 대해 십 년 넘게 이어진 개발이냐 보존이냐 논란의 종지부를 찍고 가시적인 성과를 냈다, 이렇게 자평했습니다.
음. 글쎄요, 그동안 나왔던 것들과 어떤 차별성이 있을까요? 개발 계획, 구체적인 내용 좀 소개해 주세요.
네, 계획안의 골자는 보문산을 중부권 대표 도심 여행지로 탈바꿈시키겠다 이겁니다. 이를 위해 대전시는 일단 기존 전망대를 철거하고 과학도시답게 천체 관측 기능을 추가한 새 전망대를 설치해 대전의 랜드마크로 삼겠다고 했고요. 보문산 자락인 중구 호동에는 오토캠핑장을, 또 대사동과 무수동 등에는 숲길을 조성해 힐링 공간으로 탈바꿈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음.
또 침산동의 제이의 뿌리공원을 조성하고 오월드에는 대관람차와 같은 뭐 익스트림 놀이기구 이런 걸 추가할 계획을 밝혔고요. 이외에 애초 계획에는 일박 이일 머무는 여행을 위해 워터파크나 숙박시설 조성도 있었는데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 재정을 고려해 이번 계획에서는 뺐다고 밝혔습니다.
음.
앞서 논란이 됐던 기존 그 보문산 케이블카도 이번에 대전시가 인수해서 보문산 광장에 포토존을 조성한다는 복안도 내놨습니다.
네.
무엇보다 근데 핵심은 이 흩어져 있는 관광지를 어떻게 연결하느냐인데요.
그렇죠.
사실 지난 십 년 동안 보문산 개발 계획은 조금씩 내용을 달리해 발표됐지만 단 하나, 그러니까 연결수단, 그러니까 케이블카냐 뭐 모노레일이냐 이런 걸 설치하겠다는 계획은 꾸준히 거론됐었습니다. 하지만 환경훼손 논란에 본격적인 논의도 못 해보고 번번이 무산되곤 했었는데요. 이 때문에 이번에 대전시는 전문가와 환경단체 시민 등 열일곱 명으로 구성된 민간위원회를 꾸려서 지난 팔 개월 동안 수차례 토론과 현장 방문을 진행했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환경단체가 참여한 민관공동위원회에서 모노레일 설치 쪽으로 결론을 낸 겁니까?
네, 그건 아니고요. 지난달 말 민간공동위원회가 팔 개월 활동을 정리하면서 합의문을 발표했는데 여기에서도 이 부분만큼은 결과를 내지 못했다, 이렇게 정리가 됐었습니다.
음.
그만큼 찬반 논란이 또 갈등의 골이 깊은 상황인데요. 애초 케이블카 설치를 고려했던 대전시는 그보다는 환경훼손이 좀 덜하고 설치 비용도 삼분의 일 수준인 모노레일이 적합하다고 판단했다며 이를 전제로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판단의 근거로 대전시민 사백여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칠십칠 퍼센트가 이동수단의 필요성에 공감했고 또 그중 가장 많은 삼십육 퍼센트가 모노레일을 꼽았다고 밝혔습니다.
네.
하지만 환경단체는 반발하고 있는데요. 민간위원회에서도 이 부분은 제대로 논의조차 못했다며 모노레일 설치는 대전시의 희망사항일 뿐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이런 논란을 예상한 대전시도 일단 내년에 타당성 용역을 하면서 환경 문제와 경제성을 검토한 뒤 최종적으로 확정하겠다고 여지를 남겼습니다.
사실은 보문산 케이블카가 인기를 끌었던 게 벌써 한 삼십 년 이상 그 전이고요. 요즘에는 관광지마다 케이블카라든지 모노레일이 굉장히 흔합니다.
네.
이 보문산 모노레일이 관광객을 끄는 수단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네, 사실 모노레일은 관광지를 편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연결하는 그야말로 수단일 뿐이죠.
경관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통영 같은 경우에도 관광 명물을 기대하고 모노레일을 설치했지만 탑승객이 생각만큼 없어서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이 모노레일을 설치하느냐 마느냐 논란보다는 대전만이 가지고 있는 새로운 관광 자원을 발굴하는 것이 사실 더 중요할 텐데, 이번 계획안에서도 대전만의 것이라고 차별화할 만한 관광시설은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네, 네.
대전시도 이 부분은 장기 계획으로 잡고 지속해서 노력했다 하겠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이후에 관광 트렌드가 소규모 또 거리두기형 가족 여행으로 바뀌고 있잖아요. 대전시의 보문산 관광 개발 계획이 이런 트렌드와 어떻게 호응해서 진행될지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네, 보문산 개발 계획 이번에는 제대로 좀 진행이 될 수 있을지 앞으로 계속 지켜보고 또 취재해서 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이정은 기자 수고했습니다.